경전 말씀 중에도 어둡던 방에 불이 켜지면 이제 환해진 그 자체, 밝음 그 자체로 계속되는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스님 말씀 들을 때는 고개가 끄덕여지다가 딱 뒤돌아서면 아, 저 사람은 왜 저래 눈에 거슬리고 또 마음에서 막 미움이나 화가 일어나고 그러면 오늘 내가 공부한 건 뭐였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만 그래요, 박사님?
저는 항상 이 방송하면서 우리 정준영 아나운서하고 저는 참 전생에 비슷한 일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렇게 이 생에서도 비슷한 그 업력으로 비슷한 또 이렇게 그 경향을 가지신 것 같은데, 저는 더 부끄러운 게 어 이제 뭐 사람들이 그 불교학 박사다 이러니까 정말 요즘은 그 말이 되게 무섭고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중생심을 내다가도 아니야, 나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스스로 좀 어, 자제하려고도 하는데 안 될 때도 많습니다, 솔직히.
그 불교를 보통 실천의 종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뭐든지 행함으로 그것을 이제 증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실천이 어려울까요, 스님?
이제 실천이 어려운 것은 어, 원력이 작아서 그런 거죠. 쉽게 말해서 하지 않, 왜 하지 않아요? 안 하고 싶으니까 그런 거죠. 완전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그 에너지가 안 하고 싶은 것보다 더 적어서 그런 거죠. 만약에 하고 싶은 게 크면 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 조금 전에 정준희 아나운서께서도 물론 이것은 두 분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제 스스로 마찬가지죠. 우리가 깨닫겠다는 말을 감히 내뱉고 뻔뻔하게 내뱉지만은 하지 못했을 때 저는 부끄러워할 수 있는 근거라는 것이 바로 그 뻔뻔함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깨닫겠다 했기 때문에. 스님들이 아, 난 좀 깨달음을 가는 사람이라고 표를 냈기 때문에 그러지 못했을 때에 대한 비난과 질타를 과감하게 더 크게 받는 거거든요. 또 그게 또 의식이 되니까 조금이라도 주저하려고 들고, 그리고 남들은 그냥 아이고 이게 뭐 부끄러운가 했지만 혼자는 부끄러워하고, 그게 부끄러움이 크다 보면은 이제 참회가 나오는 것이고, 참회가 돼야 진정한 자비심이 또 나오는 거니까. 즉 저는 어 우리가 이 마음에서 첫 번째 깨달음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져도 잘못하는 데 있어서 후퇴하지 말라. 정상규 박사님 불교학 박사인데 불교학 박사가 저래요? 부끄러워해야죠. 그러나 그걸 숨길 필요 없다는 거죠. 숨기면 이상해진 거죠. 난 불교학 박사가 아니니까 몰라도 되거나 이렇게 해도 된다는 것처럼 스스로가 벌써 좀 숨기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남들보다는 부처님 법을 내가 더 많이 알아야지. 아, 내가 그래도 불교학 박사니까 적어도 내가 좀 수행을 좀 해야지. 나는 절에도 좀 열심히 더 다녀봐야지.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전 너무나 아름답다는 거죠. 그 생각을 갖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그게 바로 깨달음을 갖겠다는 생각을 갖는 것이고, 그러니까 실천을 말씀하셨잖아요.
그 마음이 강하면은 실천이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못할 때는 항상 받아들이는 게 있어요. 내가 그걸 간절하게 원하지 않구나. 그게 말로는 하지만 정말 간절하진 않구나. 그냥 이러다가 대충 할 수 있겠구나로 그냥 버티다가 누가 해주겠지 정도로 그냥 넘어가고 있는 만큼 마음에 철실하지 않다는 거죠.
스님, 그럼 저 부끄럽지만 하나 더 여쭤보고 싶어요. 금연을 할 때도 한 번에 단칼에 딱 끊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한 번 도전하고 두 번 도전하고 세 번 도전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럼 제가 어떤 행동을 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했는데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참회하고 또 행동하고 있는 것은 결국 그만큼 절실하지 않고 방 안에 불이 탁 켜진 것처럼 제대로 알지 못해서일까요?
그저 부싯돌을 계속 이제 부딪히고 있는 거죠. 부싯돌을 부딪히면 불꽃이 살짝 튀잖아요. 그거를 착각하고 있는 거죠. 그걸 마치 횃불이 켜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순간의 노력에 잠시 잠깐 무엇인가가 그냥 불 한, 불꽃이 살짝 튀었다고 해서 내가 어 뭔가 됐구나라는 생각을 가지면 되지 않죠. 완전히 붙은 불이 아니라는 거죠. 어, 잘못을 하고 참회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괜찮지 않겠네. 또 하면은 아유 또 미안합니다. 진정한 참회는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제 두 번 다시 짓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든다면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바늘에 한번 찔려보면은 의도적으로 바늘을 누가 찌, 자기가 자기 손을 바늘에 대려고 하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실수로 찔리죠. 그러면 왜 안 찔리냐면 아픈 걸 알아서 그렇거든요. 어릴 때 우리가 태어나서는 불이 뜨거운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애기들은 어머니가 항상 이십사 시간 눈앞에 두고 있잖아요. 뜨거운 걸 만지니까. 한 번 경험해도 뜨거운 줄 알아서 일부러 만지지 않듯이 진정 저것이 불길이고 뜨겁지 알아, 뜨거운 것을 알았다면 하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저게 뜨겁다는 생각을 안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는 잘못을 반복할 때는 아, 내가 아직도 마음에서 확연하게 되돌아서지 않았구나. 금연도 정말 진짜 어, 어떤 거사님은 부인께서 의사 선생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사실 크게 나쁜 건 아닌데 뭐 폐암 초기 단계에 가고 있다고 이제 더 피면 큰일 나신다고 하니까 정말 바로 끊으셨대요. 왜냐하면 사는 것, 사는 것이 담배 피는 것보다 중요하니까 그게 더 크다고 생각하면 멈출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많은 것을 우리 스스로가 이제 바로 못 돌리는 것은 그만큼 생각이 안 돼 있다는 걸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뭐 다이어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뒤에서 물이 앞으로 이틀 만에 올 건데 문이 지금 들어가려면 좁아요. 물은 이틀 뒤에 오고, 그러면 이틀 안에 계속 뛰든지 어떻게 하든지 빼겠죠. 살아야 되니까. 근데 우리가 그렇게만 안 느낀다는 거죠. 어, 무엇이든지 정말 절실하고 그것이 꼭 해야 되는 일이라면 할 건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하고 있다는 것을 좀 먼저 받아들이고, 그렇지만 그 마음을 그래도 자꾸 되새우게 하는 것이 전 첫 번째, 늘 말씀드리지만은 아, 깨닫겠다. 그리고 지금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밖에 할 수 없다. 그리고 지금 내가 불을 밝힌다면은 그 어두웠던 것을 바로 극복할 수 있다. 바로 극복된 게 밝음이니까. 사실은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밝음이지, 밝음 따로 그 극복하는 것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어둠이 사라진 것이 밝음이라고 하는 것이 붙어 있다는 생각을 가지는 게 좀 중요합니다. 저는.